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our channel. Today, we're going to talk about a tragic chapter in American history, the Donner Party. The Donner Party, also known as Donner's Wagon Train, was a group of over eighty people who set out on the California Trail in eighteen forty-six to move west. They were named after their leader, a gentleman named George Donner. However, this journey didn't turn out to be the adventure they had hoped for. Their journey took a tough turn when they got caught in an early snowstorm at the foot of the Sierra Nevada mountains. This unexpected blizzard trapped them for six weeks in a place called Donner Lake, now known as Emigrant Pass. With limited food and supplies and freezing temperatures, the situation quickly became dire. By February eighteen forty-seven, it was clear that they needed help urgently or they wouldn't survive. Unfortunately, not everyone made it through. In total, only forty-eight survivors emerged from this terrible ordeal. Despite their desperate situation and heartbreaking losses, these individuals persisted and eventually made it to their destinations, California, where they settled down and re-established lives for themselves and their families. That's the harrowing tale of the Donner Party for you all today. It's a stark reminder of the challenges faced by early settlers and pioneers in America's westward expansion. If you found this story interesting, don't forget to hit like and subscribe for more historical tales like this one. Until next time, stay curious and keep exploring.
이백 년이 뭐 지나도 어차피 이민자들의 생활은 또 거의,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laughs> 그, 그런 일을 하게 되고, 그 당시에도 뭐 천팔백 년대에도 캘리포니아 드림을 위해서 여기 왔던 사람들도 어떤 꿈을, 희망을 가지고 왔던 거고, 또 미국이라는 또 나라가 워낙 이제 세계, 세계 이제 최강국이기 때문에 한국에서도 이제 이민을 많이 왔었고, 예, 드디어 이제 여기 스케일하고요, 또 검문소가 있습니다. 농산물 검문소. 여기 통과를 해야지 이제 캘리포니아에, <laughs> 캘리포니아에 이제 완전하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weigh station에서 무게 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농-, 농산물 검사소를 통과를 해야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캘리포니아로 완전하게 들어가게 됩니다. 한국에서 처음에 왔던 사람들도 뭐 백 년 전에 이제 이민을 왔던 사람들도 뭐 할 수 있는 게 뭐 있었습니까? 여기서 뭐, 어? 옥수수 농장이나 이런, 이런 곳에서 다 그냥 농사일 하면서 아이들 교육시키고, 그래서 이 세, 삼 세들이 이제 주류, 주류 사회로 이제 들어가면서 이제 한국인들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좀 많아진 것 같은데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캐나다도 마찬가지고 미국을, 미국으로 들어오겠다는 사람들, 캐나다로 오겠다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밀렸, 밀려 있어요. 그래서 뭐 캐나다, 캐나다 뭐 이민이 뭐 캐나다가 안 좋다, 또 역이민을 간다, 뭐 그래서 뭐 캐나다는 살, 살 곳이 아니다, 이제 이런 사람들도 있고, 음, 또 못 와서 또 안달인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적응한 사람들은 살기 좋은 곳이고요. 어, 적응하지 못하고 가는 사람들은 또 쓰레기고 그러죠, 뭐. 근데, 어, 이민이라는 것은 뭐 아무리 좋은 나라로 간다 해도 거기에서 하나의 또 이방인일 수밖에 없고 모든 게 다 새로운 거기 때문에 적응하는데 그만큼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한국에서 살 때보다도 훨씬 더 한 열 배 더 힘을 내야지, 어, 간신히 이제 살아갈 수 있는 이제 그런 게 이민인 것 같아요. 항상 뭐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서 있는다 해도 하루하루가 매일 새로운 듯한, 음, 그런 살얼음판을 걸은, 걸은 듯한 이제 그런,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고요. 음, 뭐 쉽지는 않습니다. 아이, 초콜릿.
See you later.
See you.
See you later. Yeah.
<laughs> Thank you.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see you, see you later 그래가지고 <laughs> 이거 뭔 말이야? <laughs> 헷갈렸습니다. 그냥 오케이 했으면 됐는데, 그다음에 아니면 뭐 Drive safely 그러거든요. 근데 갑자기 see you later 그러니까 <laughs> 전혀, 전혀 저기서 들어보지 못한 말이었는데, 이제 캘리포니아 축복의 땅 캘리포니아에 완전히 들어왔습니다. 이 산맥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요, 이제 정상에 도달하게 되는데, 벌써 이제 정상 부위에 하얀 눈들이 아직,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민이라는 것은 한국에서 내가 뭐 되는 일 없고 뭐 희망이 없어서 여기 가면은 그냥 뭔가 되겠지, 이런 게 이민이 아닙니다. 그냥 나를 죽이고 나를 새로 태어난 각오로 와야지, 그런 각오를 해야지, 어, 간신히 버텨낼까 말까 하는 이제 그런 거, 그런 거지. 한국에서 힘드니까 이민 가면 더 낫겠지. 왜 그러냐면은 결과만 놓고 보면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민이, 이민 와서 잘 적응해서 성공한 사람들의 그런 얘기를 어, 보다 보니까 다 자기들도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것은 일부의 사람들이 보여지는 영 점 몇 프로에 불과할 수밖에 없고요. 나머지는, 나머지 사람들은 그런 것들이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다 감춰져 있기 때문에 어둠이 보이질 않는 겁니다. 그래서 잘 판단하셔야 돼요. 그냥 성공, 그 사람들이 성공한 사람들의 결과물을 보고, 아, 나도 이민 가면 저렇게 될 수 있겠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 사람들이 그, 그, 거기까지 올라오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한국에서보다도 훨씬 더, 더 많은 노력을 했을 거고요. 더 많은 무시, 무시와 천대를 받으면서 그걸 이겨냈기 때문에, 그리고 훨씬 더 많은 시간들을 일을 했기 때문에 그 자리에 올라와 있는 거, 뭐, 있는 거지. 그런 과정 없이 그냥 결과물만 보고 가면은, 아, 저 나라 가면은 나도 저렇게, 저렇게 좋은 차 타고 좋은 집에서 이렇게 살 수 있겠지. 천만의 말씀입니다. 예. 일단 뭐 돈이 많으면 그렇게 살지만은, 어, 절대 그런 환경은 거저 주어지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여기 다른 나라에 이제 한국에서 생활을 접고 다른 나라에서 살아보겠다 하는 것은 그동안에 나를 다 죽여야 됩니다. 그 잘못된 습관이나 생각이나 관습이나 이런 것들을 다 내려놓고 새로 하나하나 그 나라에 문화를 하나하나 유치원 수준, 수준에서부터 배운다는 생각을 하지 않으면은 항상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얘기가 한국에서는 안 그러는데 에이씨, 한국에 다시 가야 될까 이렇게 생각하다가 적응 못하고 한국 이제 갑니다. 근데 에, 어차피 한국 가도 똑같습니다. 그 정도, 그 정도도 못 해내면은 한국에서는 뭐 거저 됩니까? 약간 뭐 이쪽보다는 말이라도 통하니까 뭐 쉽겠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뭐 어차피 한국에서 안 되는 것은 여기서도 안 되는 겁니다. 특히 이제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어, 이민을 하는 이유들을 무-, 물어보면은 아이들의 교육 때문에 이제 그런 얘기를 듣고 많이 이민을 이제 결정, 결정하게 된다고도 해요. 중국 사람들도 그렇고, 어, 거의 이제 동양 사람들은 이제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이 서, 서구 문물을 빨리 배워야 된다는 생각, 서양 과학을 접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이제 그래, 그래서 그러는지 몰라도, 어, 아이들에게 좀 더 이제 기회를 넓혀주기 위해서 온다고 하지만은 솔직히, 예, 그 목표를 이루는 사람들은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수만 명의 이미 그 유학생들이 있지만은 캐나다도요. 어, 저는 <laughs> 그거 별로 그렇게, 어, 좋게 보지 않습니다. 그렇게 돈을 들일 만큼, 음, 하-, 요즘 말하는 대로 가성비가 없어요. 요즘에는. 옛날에는 가능했습니다. 옛날에는. 몇십 년 전에는 이쪽에서 유학해서, 그리고 그때는 또 공부 잘하는 애들만 왔기 때문에 여기서 학위 따가지고 가면은 한국에서 평생 그걸로 벌어먹고 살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시대가 아니잖아요. 충분히 뭐 아프리카에서도 여기 하버드 대학교 강의 들을 수 있고요. 뭐 학위 다 딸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와서 <laughs> 어, 와서 던져 놓으면은 일 년에 학, 학비 오만 불 이상씩 들여서 공, 하면은 뭐가 될 것처럼 하지만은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 사람들은 뭐 바보입니까? 그 정도의 경쟁력을 가지려면은, 어, 한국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 아이들이 와서 여기서 경쟁에서 이길 수 있는 거지, 한국에서 안 되는 애들을 무조건 여기 갖다 놓는다 해서 뭐 영어나 배우겠지 하겠지만은 그 영어도 그냥 survival English에 불과, 불과합니다. 뭐 논문을 쓰고 리포트를 작성하고 스스로 공부해야 되는 이런 환경에서 졸업을 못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한국 사회에서 교민들 사이에서 이제 자주 하는 말이 그래요. 뭐 학교를 들어갈 수는 있지만은 졸업하는데 오래 걸린다고. 실질적으로 그렇, 그렇기도 합니다. 다 그 그냥 나오는 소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디 뭐 아이비리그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많은 사람들이 뭐 아이비리그 뭐 몇 개 대학을 뭐 들어갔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끝까지 졸업을 했다는 얘기들은 뭐 못 들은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졸업 그 입학했을 때는 스포트라이트를 받아서 이제 언론을 탔겠지만은 이제 그대로 계속 관리 뭐 그 사람이 졸업해서 어떻게 했다는 것을 추적하지 않는 이상은 이제 잊혀져 버리기 마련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어 거기서 뭐 성공하는 사람들은 또 영 점 몇 프로에 불과한 거, 한 것들이에요. 이 도너 패스를 이렇게 도너 피크를 넘어갈 때 되면은 항상 그런 것들이 같이 오버랩이 됩니다. 이 사람들도 그때 어, 가족들을 다 이끌고 그래서 예, 마차를 타고 이렇게 새로운 희망을 찾아서 왔는데 이 시에라 네바다 산맥의 어마어마한 겨울에 눈을 만나서, 여기가 이제 도너 레이크인데요. 이 근처에서 이제 그때 더 이상 가, 진행을 할 수가 없었었나 봐요. 그러니까 다시 가지도 못하고 또 넘어가지도 못하고 그런 상황이 됐겠죠. 이제 그래서 가장 큰 도시가 이, 여기 넘어가면 첫 번째 만나는 도시가 새크라멘토인데요. 예, 거기까지도 여기서 백 마일이 넘어요. 거의 백 마일, 아, 백 마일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엄청난 장애를 만나서 예, 결국은 뭐 절반은 죽고 절반은 살아남았지만은 아주 비극적인 그런, 그런 이주의 역사가 있는 아주 가슴 아픈 그런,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뭐 그 사람들이 이주하는 거나 지금은 이제 나라에서 나라로 이제 옮겨서 이제 한국에서 미국으로 오든지 캐나다로 오든지 하는 과정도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그냥 쉬운 일만 있겠습니까? 그보다 더한 어려움도 있고, 어, 정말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고 그럴 겁니다. 그리고 과거를 한국에서 그냥 편안하게 살았던 거 생각하면은 내가 이러려고 여기 왔나 하면서 자괴감도 들 거고, 그래도 이제 아이들이 어렸을 때 와서 아이들이 커가는 거 보면서 이제 본인들이 희생하면, 희생하면은 내 자식 때는 괜찮겠다는 이제 그런, 그런 생각으로 위안을 받으면서 이제 정말 많은 것을 이제 이겨내고 견뎌내면서 이제 사는 것 같아요. 이제 이 마일만 가게 되면은 정상에 올라갑니다. 역시 가벼우니까 가벼운 게 깡패입니다. <laughs> 오르막에서는 거의 팔십 킬로미터 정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역시 아직 눈이 그대로 많이 남아있네요. 어마어마한 눈들이 내렸, 내렸을 텐데 겨울에.
잠시 오르막길을 어렵게 올라왔으니까 잠시 쉬어가겠습니다. 여기는 약 이천이백 미터 되는 도노 서밋입니다. 제 고도계는 지금 이천이백을 찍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눈이, 눈이 많이 남아있고 지금 막 눈이 녹, 녹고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따뜻하니까 딱 좋네요. 겨울 내내 쌓였던 눈들이 녹고 있습니다. 오, 여기 아주 뭐 <laughs> 만년설처럼. <laughs> 네. 오월달에 넘어야 <laughs> 다 녹을 것 같아요. 여기 조그만 호수가 하나 있는데 아직 녹지 않았나 모르겠네. 어, 아직 완전히 녹지는 않았네. 도너, 도너 서밋입니다. 혹독한 환경 속에서도 자라나고 있는 소나무들입니다. 미국의 소나무들은요, 이렇게 키가 커요.
일부 고사목도 보이고. 아, 이곳은 정상에 있는 스키장입니다. 이쪽으로 슬로프가.